네, こんにちは 교와 어, いかがですか? 오늘 마지막이죠, 鳴る. 자, 요거 들어가는데 울명자입니다. 그래서 소리가 직접 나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울, 울 때 소리가 조금 울리죠. 그래서 울리다가 들어가고요. 소리가 나다. 그런데 자, 울리다 하면 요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響く, 轟く. 그래서 소리의 차이예요. 좀 더 강해지면 響く, 어, 좀, 좀 더 강해지면 轟く. 그런데 響く에도 다른 의미가 또 있고요. 轟く도 또 다른 의미가 있고 예문이 조금 틀려집니다. 그래서 요거 끝나고 다음 시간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実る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울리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순서적으로 鳴る 다음에 조금 더 심해지면 響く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천둥이나 딸랑딸랑 이렇게 좀 가볍게 예, 좀 울리면 일본 분들은 鳴る라고 하고요. 조금 더 심해지면 響く라고 천둥 같은 경우, 그리고 이렇게 소리 같은 것을 예, 예, 響く라고도 사용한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는 響く鳴る 다 아, 가능하다. 자, 천둥이 울리다. 雷が鳴る,雷が鳴る,雷が鳴る. 딸랑딸랑 울리다. チリンチリンと鳴る, チリンチリンと鳴る, チリンチリンと鳴る. 그래서 요 鳴る는 조금 더 심해지면 響く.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다 사용할 수 있다. 감각적으로 좀 더 길게, 좀 더, 어, 좀 심하면, 어, 울림이 좀 심하면 響く로 넘어갈 수 있다. 자, 드럼 소리가 났습니다. ドラムの音が鳴りました.ドラムの音が鳴りました.ドラムの音が鳴りました. 보통 이렇게 드럼이나 그죠, 풍경 울리는 것들이 예, 좀 가벼운 거, 그런 울리지만 가벼운 그런 것이 울리는 것은 鳴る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드럼도 근데 뭐 좀 큰 장소에서 드럼만 막 크게 울리면 響く로도 말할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세요. 근데 보통 드럼은 鳴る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심하게 들리면 일본 분들 중에서는 響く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근데 기본적으로 드럼은 鳴る입니다. 이렇게 울리는 거, 음. 잔잔하게 울리는 것들. 자, 풍경이 희미하게 울립니다. 풍경은 작은 종인데 이렇게 매다는 건데요. 일본에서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근데 소리가 그죠? 딱 나고 끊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울려요. 잔잔하게. 요런 느낌이 鳴る입니다. 그래서 울리는 거. 울리는데 심하지 않아. 이게 또 심해지면 響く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울리는 음. 風鈴がかすかになります.風鈴がかすかになります. 風鈴がかすかになります. 이렇게 울리는 것들, 예, 소리가 나는데 울리는 것들이 초점이에요. 鳴る를 사용한다는 거. 그냥 音がする, 그냥 音がする는 그냥 소리만 딱 나는 거죠. 울림이 없는 거죠. 요 鳴る는 울림이 있다라는 거에 초점. 더 심해지면 響く 이렇게 간다라는 거. 자, 벨은 다 鳴る예요. 벨도 이렇게 좀 이렇게 울림이 있죠. 음. 벨이 울리면 수업이 시작됩니다. ベルが鳴ると授業が始まります。ベルが鳴ると授業が始まります。
ベルが鳴ると授業が始まります. 예, 벨 종류는 다. 어, 알람 소리도 음, 鳴る입니다. 전화벨 소리. 그래서 다 이렇게 울리는 것들, 가볍게 울리는 것들, 어, 鳴る를 사용한다. 두 번째 의미는 드날리다, 떨치다, 알려지다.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알려지는 그런 의미로 가볍게 씁니다. 聞き流してもいいです. 그냥 이렇게 흘려 들으세요. 음, 그렇게 어, 많이 쓰이진 않으니까. 천하에 알려진 정치가 天下になる政治家, 天下になる政治家, 天下になる政治家. 음. 바람둥이라고 알려진 사나이. 음. 浮気者ってなっている男, 浮気者ってなっている男, 浮気者ってなっている男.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어, 알려지다 이런 식으로 사용되고, 가볍게 울리는 것들, 전화벨, 뭐, 어, 어, 벨소리, 자명종 소리 이런 것들 다 鳴る를 사용합니다. 근데 요거에서 조금 더 길게 울려 펴, 좀 소리가 길게, 예, 이렇게 퍼지는 식으로 울리다 그러면 또 響く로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천둥 같은 것들은 같이 사용된다. 일본 분들이 느끼기에 조금 더 심하게 느끼면 響く로도 천둥 번개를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초점은 가볍게 울리는 것들, 예, 소리 나는 것들, 벨 이런 거는 다 鳴る, 어, 음악 속에 음악 어, 악기 중에서도 뭐 드럼 같은 것들 이렇게 울리는 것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한 날생자로 하는 것은 이제 음, 열매가 맺는 것으로 해주시면 되고, 할위자가 사용됐을 때는 상태, 어, 뭐 어른이 되다 이런 상태 되는 것, 그리고 이룰 성자가 됐을 때는 이루어지다, 그죠? 그 다음에 구성되다가 있었고요. してなるものか 해서 뭐 절대, 예, 아니다, 어, 그럴 리가 없, 아, 그렇지 않다 로 세 개로 의미가 사용됐던 것. 요렇게 해서 나다이지만 한자로 해서 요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거. 자, 그래서 구분을 하시면서 조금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보시면서 이제 조금씩 보시고 다 히라가나로 적혀 있으니까, 아, 요렇게 됐을 때는 음, 울명자구나, 그래서, 음, 할위자가 사용되겠구나, 그죠? 날생자가 사용되겠구나, 이룰성자가 사용되겠구나. 요렇게 그냥 차이를 재밌게 보시면서, 어, 구분하시면서 보시면은 조금 더, 어, 표현, 표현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 또, 음, 체크를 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